네, 촘스입니다. 네, 제가 드디어 롤에서 지금 보이다시피 1619 이거 모은다 진짜 돈을 많이 질렀는데, 이거 아케이드 리븐 이거 1350인데 이거 쓰면 또 200 얼마 남거든요. 그래서 이걸 한번 사보겠습니다. 자, 간다. 3, 2, 1. 아, 1. 아, 이거 왜 이러지? 돈이, 아, 사야 돼. 3, 2, 1, let's go! 네, 보유중 떴습니다. 와, 드디어. 한번 봅시다. 챔피언 들어가서, 이거, 제가 원래 이거 살라 했는데, 아는 분이 이게 안 좋다고 해갖고, 이건 별로더라고요. 이거 보여드렸네요. 오, 다음엔 이거 한번 리뷰 올려보게, 아, 리뷰가 아니라 한번 전투에 나가보겠습니다. 네, 이상 촘스였습니다.